지나고 나니까요, 학창 시절에서의 공부는 이 자체 지식을 얻는 데 기반이기도 하지만 이 자체가 하나의 도구이기도 하더라고요. 왜 도구냐? 공부 잘했던 친구들은요, 어떻게 보면 그때 당시 학생으로서 좋은 결과물을 냈던 거잖아요. 그러니까 이 공부를 통해서 그들은 올인하는 방법을, 습관을 계속 채워왔더라고요. 시간도 많이 사용했고 친구들도 좀 덜 만나고, 남들 다 남친 여친 사귀는데 이 친구는 연애도 안 하고, 다른 데 뭐 하고 싶은데 안 하고, 그러면서 엉덩이 힘을 더 기르고. 그만큼 공부라는 거는 정말로 지식의 어떤 쌓임도 있지만 이거는 하나의 사회생활 가기까지 어떤 이 도구를 통해서 뭔가 더 좋은 습관, 자기 어떤 마인드 컨트롤을 쌓기 위한 하나의 그런 과정이었지 않나. 근데 지금도 늦지 않았죠. 우리도 올인해서 나의 커리어, 나의 결과물, 더 나은 내일을 위해서 열심히 습관을 쌓고 하다 보면 잘 되리라 믿습니다. 화이팅!